자, 우리기술투자 주주님들 안녕하십니까? 홈런주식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기술투자 잡아드릴 거고요. 현재 시간 칠월 십사일 월요일 오후 한 시 삼십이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기술투자가 이 퍼센트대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추가적인 상승의 흐름이 나와줄 것이라고 보고 오늘 우리기술투자 대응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영상에 따봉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눌러주셨다면 본격적인 이야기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이 우리기술투자의 먼저 차트의 흐름들부터 살펴볼게요. 지금 우리기술투자가 어, 위쪽 구간에서 물량들 좀 상당히 많이 나왔죠. 차익을 실현하는 흐름들을 보여줬다. 그래서 많은 분들은 지금 우리기술투자가 지금 이 구간에서 끝난 거가 아닌가 생각을 하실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절대로 끝나지 않았다. 먼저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는 이 두 가지의 가격대가 중요한 구간대가 된다 보시면 되고요. 이 두 가지의 가격대는 기회가 올 때마다 반등의 타이밍을 노려보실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이 차트적인 부분에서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 우리기술투자가 전례 없는 가격대를 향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먼저 힌트를 좀 드릴게요. 지금 가격대가 이 가격대인데 이 아래에 있었던 물량대보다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적은 물량들이 위쪽 고가 부근대 있고, 그러면 이제 단기간에 이 가격대 전구를 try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지금 아마 우리기술투자를 검색을 해보시면 이 비트코인의 관련주로 주목을 받고 있다는 걸 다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이 내용들이 지속이 되면은 우리기술투자는 어떻게 되겠어요? 그쵸? 재료가 살아있는 한 계속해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질 수밖에 없다. 주가의 방향은 상방으로 갈 수밖에 없겠죠. 자, 지금 비트코인의 가격대를 보면 어떻습니까? 역사적인 신고가. 팔지 않았다면 물려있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고 전부 다 플러스인 상황이다 라는 거. 그래서 많이 올라온 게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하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 시작의 구간에 불과하지 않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글로벌의 엠투 통화량 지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역사적으로 단기 금융시장의 예치량이 최고점을 찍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유동성은 고금리로 인해서 장기채나 장기 금융상품에 물려있던 현금성의 자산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하반기 때 본격적으로 다시 연준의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되게 된다면은 이 유동성들이 엄청난 위험자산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는 그 트리거가 됩니다. 그래서 본격적인 사이클이 이 엠엠에프의 자금들이 위험자산으로 들어갈 때가 마지막 사이클의 광기의 피날레를 보여줄 수 있는 최고점이 된다 보시는 게 맞는데요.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에도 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 수급적인 측면에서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던데, 이 고가 부근대에서 빠져나간 개인들의 물량 같은 경우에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가 받아줬느냐가 중요한 건데, 자, 지금 보시면 어때요? 그쵸? 외인들이 물량들을 받아줬다. 원래는 그리고 기관까지 물량들을 받아줬다라는 거. 연기금의 물량들은 늘어나고 있고 사모펀드의 물량, 기타 법인의 물량들이 늘어나고 있다. 이것은 상방의 방향으로 가려고 하는 지금 위쪽 구간의 개미 털기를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해석을 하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어, 나는 이번에 우리기술투자라는 종목을 좋게 보고 있는데 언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중간중간에 구간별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제 연락처로 따로 연락을 주시면 우리기술투자에 참고할 수 있는 자료들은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방송에서 말씀 못 드린 내용이니까요. 참고 후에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우리기술투자 주주님들이라면 제가 어떻게 잡아드릴 건지 우리기술투자 주주님들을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말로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어떻게 잡아드릴 건지 전에 종목들을 잡아드린 내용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코나아이 상승 나오기 전 사월 십일, 사월 사일 잡아드렸습니다. 영상 보시면 날짜 다 나와 있죠? 상승 전 바로 이때 강력하게 추천드렸고 그때 시장가가 두산은 이만 원대, 코나아이는 삼만 원대 자신있게 말씀드렸습니다. 유튜브 최초로 투명하게 정확한 날짜와 가격대까지 모두 공개해드렸습니다. 결과는 어떻습니까? 정확히 다음 날부터 고점까지 무려 가격이 이렇게나 변했습니다. 제 말 듣고 단기적으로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 영상은 항상 이 투명한 시간대 그리고 정확한 진입 시기 모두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이 아니라면 수익을 안 볼 수가 없는 겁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깔끔하게 딱 두 가지만 보내드릴 겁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삼일공사 팔사육이 번으로 우리가 이번 달 제대로 돈 벌어보자는 의미에서 일억이라고 딱 한 글자만 보내주십시오. 이 두 가지 정보 깔끔하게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저는 주식에 인생을 걸었습니다. 연중무휴 뭐고 상관없습니다. 자, 쉽게 생각하세요. 이번에도 저번 시간이랑 똑같이 정확한 날짜와 가격대 그대로 넣어드릴 테니까요. 휴대폰 확인, 문자 확인 잘 해주시면 됩니다. 금전 요구 이런 거 절대 없습니다. 이거는 나눌 겁니다. 신청 후에 십 분 내로 안내드리면 관망이라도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참고하셔서 제 실력을 눈으로 확인하십시오.